안녕하세요. 신점 백호법사입니다. 백호법사 견해로 임인년에 음력 5월달에 우리 소띠성분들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주를 살펴보면 중간중간 귀인의 운세와 금전의 운세와 문서의 운세와 그리고 질병, 건강의 운세가 중간중간 들어갈 겁니다. 끝까지 잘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6 정축생, 정축생분들은 여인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인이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고 내가 말 한마디 행동 한마디에 여인이 떠나가는 형국입니다. 이번에 소띠생분들은 연살, 도화살, 원진살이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마음을 편하고 평온하고 내 마음을 열어놓게 되게 되면은 본인이 귀인이 다가와서 도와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38 을축생, 을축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금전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뜻하지 않는 행운이 다가오는 달이기도 합니다만은 내가 문서를 아차 잘못 실수하게 되면은 그것이 내 재산이 강탈당하는 역할을 합니다. 조심하여 문서 금전은 굉장히 운세는 좋은 달입니다. 50세 계축생, 계축생분들은 머리가 영리하고 똑똑하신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직계에 지가 넘어가게 되게 되면은 내가 지금까지 정상에 올라갔다 생각하게 되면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이번 5월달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음을 열어놓고 평온을 갖고 금전이나 문서나 항상 꼼꼼히 체크하게 되면 이번 달도 최고의 달이 될 겁니다. 62세 신축생, 신축생분들 지금까지 고생하신 분, 걱정이 많이 갖고 살아오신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돌도 두드리고 두드리고 넘어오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행운적으로 변할 겁니다. 문서 운세가 굉장히 좋은 달입니다. 내가 이직이나 아니면은 공공소나 문서나 아니면은 나의 집, 직장 모든 것이 나에게 행운이 다가오는 달입니다.
그러니 이번에 신축생분들은 한 가지 문서는 꼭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74세 기축생분들은 이번 달에 문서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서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확인하시고 사인을 하게 되면은 실수가 없는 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인간으로 마음이 굉장히 아플 겁니다. 내 마음이 뜻대로 안 되는 달이기도 한다마는 내가 마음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평온으로 찾게 되게 되면은 건강도 좋아지는 거고 오히려 지인이 도와주는 달이기도 합니다. 우리 소띠생들 음력 5월달에는 굉장히 화려한 달이기도 합니다. 다들 좋은 일 있기를 기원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